모든 조건을 다 고려했을 때 우리 미국이 원하는 파트너는 한국입니다.
세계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미국 국방부가 오랜 동맹국이었던 일본을 버리고 대한민국과 손을 잡았기 때문입니다. 이 놀라운 결정을 내린 주인공은 리베카 솔터, 이십오 년간 미 해군에서 복무한 베테랑입니다. 불과 육 개월 전만 해도 그녀는 일본만이 답이라고 확신했어요. 삼십 년간 쌓아온 신뢰, 검증된 기술력, 완벽한 파트너십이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한국이 모든 걸 바꿔놓았습니다. 삼십육 시간 만에 불가능을 가능하게 만들고 이십사 시간 만에 바다 위에서 기적을 일으켰어요. 일본이 일주일 필요하다고 할 때 한국은 하루면 충분하다고 답했습니다. 게다가 기존보다 성능까지 향상시켜줬죠. 과연 어떤 일들이 벌어졌길래 이십오 년 베테랑의 확신을 완전히 뒤바꿔 놓았을까요? 미국 국방부를 뒤흔든 충격적인 반전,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잠깐 일 초만 투자해서 구독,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리베카 솔터입니다. 미 해군에서 이십오 년간 복무했고 현재는 국방부 전략해군 시스템국 부국장을 맡고 있어요. 오늘 이 회의실에서 차세대 디지털 구축함 개발 사업인 오디세이 프로젝트의 아시아 파트너를 선정하는 중요한 논의를 하고 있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향후 이십 년간 미 해군의 운명을 좌우할 만큼 중요한 사업이에요. 데이비드 밀러 차관보가 두꺼운 자료 뭉치를 넘기며 물었습니다. 리베카, 이번 파트너 선정이 향후 이십 년 해군력을 좌우할 텐데 의견이 어떤가? 저는 주저하지 않고 답했죠. 일본 미야모토 중공업이 최적의 선택입니다. 십오 년간 협력해봤는데 정밀도와 신뢰성에서 완전히 검증된 파트너거든요. 실제로 지난 십오 년간 우리는 일본과 함께 수많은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완수했어요. 그런데 클락 해리슨 기술 참모가 끼어들었습니다. 부국장님, 한국 태성조선도 검토해보시죠. 최근 기술력이 상당히 발전했다고 들었어요. 저는 속으로 한숨을 쉬었어요. 또 이런 이야기네요. 클락, 우리가 지금 실험할 때가 아니야. 검증된 파트너가 있는데 왜 굳이 모험을 하겠어? 국가 안보가 걸린 문제라고. 밀러 차관보는 다른 생각이었나 봅니다. 그래도 형식적으로라도 제안서는 받아보자고. 투명성 차원에서 말이다. 의회에서도 공정한 경쟁을 요구하고 있잖아. 저는 마지못해 고개를 끄덕였죠. 알겠습니다. 하지만 시간 낭비라는 건 미리 말씀드려요. 이 주 후 제안서들이 도착했어요. 일본 것은 예상대로 완벽했습니다. 깔끔한 표지의 체계적인 구성, 그리고 우리가 익숙한 기술들이 정리되어 있었죠.
두께만 삼백 페이지가 넘었어요. 반면 한국 것은 뭔가 달랐습니다. 표지부터 심플했고 내용도 우리 예상과 완전히 다른 방향이었어요. 디지털 트윈 기술, 자율항해 시스템, 수소 연료 추진 시스템이 상세하게 기술되어 있었어요. 처음엔 의심스러웠습니다. 이게 진짜 한국이 낸 제안서 맞아? 클락이 옆에서 말했죠. 부국장님, 서류에 현장 냄새가 나네요. 실전이 녹아 있습니다. 정말 그랬어요. 이론적인 내용이 아니라 실제 현장에서 검증된 기술들이 담겨 있었거든요. 그날 밤 한국 제안서를 다시 읽어봤어요. 분명 뭔가 특별한 게 있었습니다. 일본 것이 과거 성공을 바탕으로 한 안정적 제안이라면 한국 것은 미래를 내다보는 혁신적 아이디어들로 가득했어요. 하지만 여전히 확신이 서지 않았습니다. 과연 이들이 이런 기술들을 실제로 구현할 수 있을까? 이십오 년간 쌓아온 경험이 저에게 말하고 있었어요. 안전한 선택을 하라고 말이죠. 하지만 마음 한편으로는 호기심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삼 주 후 국방부 기술 브리핑 회의가 열렸습니다. 일본과 한국 양측이 직접 참석해서 제안 내용을 발표하는 자리였어요. 저는 이미 결과를 예상하고 있었죠. 일본이 압도적으로 우세할 거라고 말입니다. 회의실에는 국방부 고위 관계자들과 기술진들이 가득 차 있었어요. 아라카와 긴지로 미야모토 중공업 북미지사장이 먼저 발표를 시작했어요. 육십 대 중반의 베테랑 엔지니어였죠. 우리는 지난 삼십 년간 미 해군과 함께 해왔습니다. 신뢰할 수 있는 파트너죠. 화려한 슬라이드와 함께 과거 실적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이지스함 건조, 차세대 레이더 시스템, 각종 방어 무기 체계까지 정말 화려한 경력이었어요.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듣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라카와가 한국을 언급하기 시작했어요. 한국 업체들의 경우 실적이 부족합니다. 정밀도도 우리에 비해 떨어지죠. 특히 군함 건조 경험이 매우 제한적입니다. 직접적인 비하였어요. 저는 조금 불편했지만 사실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실제로 한국은 상선 건조에는 뛰어나지만 군함 분야는 상대적으로 경험이 부족했거든요. 이어서 윤세리 태성조선 전략기획실장이 일어났어요. 사십 대 중반쯤 되어 보이는 여성이었는데 침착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실적 부족이라고 하셨는데 어떤 기준에서 그렇게 판단하셨나요? 아라카와가 답했죠. 글쎄요, 우리만큼 오랜 경험이 없지 않습니까? 삼십 년에 축적된 노하우를 무시할 수는 없죠. 윤세리는 미소를 지으며 반박했어요. 경험이 중요하다면 최근 오 년간 실적을 비교해 보시죠. 과거가 아니라 현재 데이터를 보시죠. 그러자 아라카와의 표정이 약간 굳어졌습니다. 예상치 못한 반격이었거든요. 그때 박도현 태성조선 씨티오가 나섰어요. 키가 크고 안경을 쓴 엔지니어 출신이라는 게 한눈에 보였습니다. 엠아이티에서 박사학위를 받고 실리콘밸리에서 십 년간 일한 경력이 있다고 하더군요.
국제선급협회 인증 실적을 공개하겠습니다. 스크린에 숫자들이 나타났어요. 태성이 건조한 선박들의 운항 데이터였습니다. 저는 깜짝 놀랐어요. 성능 지표가 상위권이었거든요. 연료 효율성, 안전지수, 내구성 모든 면에서 예상보다 훨씬 높았습니다. 클락이 제게 속삭였어요. 부국장님, 이 데이터들이 진짜라면 우리가 놓친 게 많네요. 저는 말을 막았습니다. 아직 확인해봐야 해. 데이터 조작 가능성도 있고. 박도현이 계속 설명했어요. 우리가 건조한 선박들이 실제로 태평양, 인도양, 대서양에서 운항 중입니다. 조용히 잘 해온 덕분에 잘 모르셨을 뿐이죠. 우리가 모른 건 그들이 조용히 잘 해온 탓입니다. 회의실 분위기가 미묘하게 바뀌기 시작했어요. 아라카와도 더 이상 여유롭지 못했습니다. 저 역시 마음 한편이 흔들리기 시작했어요. 정말 우리가 놓친 게 있었던 걸까? 브리핑 회의 일주일 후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서태평양에서 작전 중이던 우리 구축함 유에스에스 맥아더가 추진 시스템에 심각한 문제가 생긴 거예요. 핵심 부품 중 하나인 터빈 블레이드가 고장나서 즉시 교체가 필요한 상황이었습니다. 이 부품 없이는 함선이 제대로 움직일 수 없었어요. 저는 긴급회의를 소집했어요. 작전실에는 긴장감이 감돌았습니다. 얼마나 빨리 부품을 조달할 수 있나? 담당자가 답했습니다. 일본에 연락했는데 최소 이 주는 걸린다고 하네요. 특수 합금 제작에 시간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이 주라니. 그동안 구축함은 작전에서 완전히 빠져야 했어요. 태평양 전체 작전 계획에 차질이 생길 상황이었습니다. 그때 클락이 조심스럽게 제안했습니다. 부국장님, 한국에도 한번 물어보시죠. 혹시 모르잖아요. 저는 망설였어요. 자존심이 상했거든요. 하지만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국가 안보가 걸린 문제였어요. 알겠어, 연락해봐. 하지만 기대는 하지 마. 박도현에게 직접 전화를 걸었어요. 상황을 자세히 설명하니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아마 불가능하다고 말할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그가 말했죠. 삼십육 시간 내 제작 가능합니다. 게다가 내구성을 삼십 퍼센트 증가시킨 개선형으로 공급하겠습니다. 저는 귀를 의심했어요. 정말로? 확실한 거야? 네, 확실합니다. 우리 울산 공장에 쓰리디 프린터와 특수 합금 제조 설비가 있거든요. 이십사 시간 연속 가동하면 충분히 가능해요. 박도현의 목소리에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저는 반신반의하면서도 승인했어요. 다른 선택지가 없었거든요. 삼십육 시간 후 부품이 정말로 도착했습니다. 울산에서 출발해서 미군 기지까지 직송으로 온 거였어요. 포장을 뜯어보니 예상보다 훨씬 정교했습니다.
현장 기술자들이 설치를 시작했는데 뭔가 다르다고 하더군요. 이 부품, 원래 것보다 정밀도가 높네요. 무게도 십오 퍼센트 가볍고요. 설치 시간도 단축됐어요. 기존 부품보다 호환성이 좋았거든요. 볼트 구멍 하나까지 완벽하게 맞았습니다. 그리고 성능 테스트 결과가 나왔을 때 저는 할 말을 잃었습니다. 효율성이 십오 퍼센트 향상됐고 진동도 현저히 줄어들었다는 거예요. 현장 기술자가 보고했어요. 부국장님, 한국은 단순 제작이 아니라 문제를 개선했습니다. 기존 설계의 약점까지 보완해줬어요. 저는 그날 밤 혼자 생각에 잠겼어요. 울산에서 출발한 이 작은 부품이 미 해군 작전을 살렸다는 사실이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이게 우연일까? 아니면 정말 우리가 뭔가를 놓치고 있었던 걸까? 이십오 년간 쌓아온 확신에 처음으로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한 달 후 파트너 선정 일 차 청문회가 열렸습니다. 이번엔 좀 더 공식적인 자리였어요. 국방부 고위 관계자들과 의회 인사들도 참석했죠. 펜타곤 대회의실이 가득 찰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저는 여전히 일본 쪽에 마음이 기울어 있었지만 완전히 확신하지는 못하고 있었어요. 지난번 긴급 부품 공급 사건이 계속 머릿속에 맴돌았거든요. 아라카와가 먼저 발표를 시작했습니다. 정장을 말끔히 차려입은 모습이 베테랑다웠어요. 우리는 십오 차례 협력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완수했습니다. 화려한 실적들이 스크린에 펼쳐졌어요. 과거의 영광이 가득했죠. 이지스 시스템, 대공미사일, 어뢰 방어체계까지 정말 화려한 포트폴리오였습니다. 참석자들도 고개를 끄덕이며 감탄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윤세리가 날카로운 질문을 던졌습니다. 최근 오 년 실적은 어떻게 되나요? 이천이십 년 이후 새로운 프로젝트가 있었나요? 아라카와가 답변을 얼버무렸어요. 음, 그게. 기존 프로젝트들을 유지 보수하는 데 집중했습니다. 구체적인 수치를 제시하지 못했습니다. 저는 속으로 생각했어요. 그래도 전통은 중요하지 않을까? 하지만 의심의 씨앗이 자라고 있었습니다. 이번엔 박도현이 나섰어요. 그가 준비한 자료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최신 실적을 기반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선박 에이아이 모니터링 자료가 화면에 나타났어요. 실시간으로 수집된 데이터들이었습니다. 전 세계 바다에서 운항 중인 선박들의 성능 데이터가 그래프로 정리되어 있었어요. 태성이 건조한 선박들의 안전지수, 효율성, 내구성이 모두 일본보다 앞서고 있었어요. 국제해사기구에서 발표한 점수도 공개했습니다. 객관적인 수치들이었죠. 저는 깜짝 놀랐어요. 이런 데이터가 있었다니. 연료 효율성은 평균 이십삼 퍼센트 향상, 안전사고는 거의 제로에 가까웠습니다. 박도현이 설명했습니다. 우린 장인의 손맛을 데이터로 전수합니다. 경험을 수치화해서 다음 프로젝트에 적용하죠.
혁신적인 접근법이었어요. 과거에 안주하지 않고 지속적으로 발전시키고 있었던 거였습니다. 에이아이가 과거 데이터를 분석해서 최적의 설계안을 제안하고 인간이 최종 검증합니다. 회의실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어요. 참석자들이 웅성거리기 시작했습니다. 몇몇 의회 인사들이 관심 있는 표정으로 질문을 던졌어요. 이 데이터들의 신뢰성은 어떻게 보장하나요? 제삼자 검증은 받았나요? 박도현이 차근차근 답변했습니다. 모든 데이터가 국제기관의 검증을 받은 것들이었어요. 회의가 끝난 후 클락이 평가했어요. 일본은 자랑했고 한국은 입증했습니다. 그 말이 제 가슴에 깊이 박혔어요. 저는 그동안 무엇을 보고 있었던 걸까? 과거의 명성에만 의존해서 현재를 제대로 보지 못했던 건 아닐까? 그날 밤 저는 모든 자료를 다시 검토했습니다. 데이터는 거짓말하지 않았어요. 한국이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발전하고 있었던 거였습니다. 청문회 이 주 후 또 다른 시험이 찾아왔습니다. 이번엔 태평양에서 작전 중인 항공모함 유에스에스 레이건. 호위함 중 하나인 유에스에스 체임벌린의 통합 전투 시스템이 완전히 마비된 거예요. 레이더부터 통신 시스템, 무기 제어 시스템까지 모든 게 먹통이 됐습니다. 적의 공격은 아니었지만 시스템 오류로 인한 대규모 장애였어요. 긴급 상황실에서 보고를 받았어요. 현재 호위함이 작전에서 완전히 이탈한 상태입니다. 항공모함이 사실상 무방비 상태죠. 심각한 문제였습니다. 항공모함 전단의 방어력에 구멍이 생긴 거나 마찬가지였어요. 중국 해군이 인근에서 움직이고 있다는 정보도 있었거든요. 저는 즉시 일본에 연락했습니다. 상황의 심각성을 설명하고 긴급 지원을 요청했어요. 아라카와의 답변은 예상대로였어요. 현장 수리는 불가능합니다. 함선을 본토로 가져와야 하고 최소 일주일은 걸릴 겁니다. 일주일이면 작전 전체가 흔들릴 수밖에 없었어요. 게다가 함선을 본토까지 예인하는 것도 위험했습니다. 그때 참모가 제안했습니다. 부국장님, 한국에도 연락해 보시죠. 혹시 모르잖아요. 저는 또 망설였어요. 하지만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시간이 촉박했거든요. 윤세리에게 직접 전화를 걸었어요. 상황을 설명하니 윤세리가 즉답했습니다. 긴급 출동팀을 보내겠습니다. 제가 직접 함께 가죠. 직접 간다고? 저는 놀랐어요. 경영진이 현장에 직접 나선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그녀는 계속했습니다. 해상 헬기로 투입하면 이십사 시간 내 복구 가능합니다. 필요한 모든 장비와 부품을 준비했어요. 이십사 시간이라니. 반신반의했지만 승인할 수밖에 없었어요. 다른 대안이 없었거든요. 한국팀이 헬기 이 대에 나누어 타고 현장으로 출발했습니다.
윤세리와 박도현, 그리고 열 명의 전문 기술진이었어요. 정말로 이십사 시간 후 연락이 왔어요. 현장 함장의 목소리였습니다. 복구 완료했습니다. 게다가 시스템 성능이 십오 퍼센트 향상됐어요. 저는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응급수리를 하고도 성능이 좋아졌다는 거예요? 자세한 보고가 들어왔어요. 한국팀이 단순 수리가 아니라 시스템을 개선했습니다. 고장난 모듈을 교체하면서 최신 버전으로 업그레이드 해줬어요. 심지어 예상치 못한 추가 문제점까지 발견해서 함께 해결했습니다. 윤세리는 위기를 기회로 바꿔놓은 거였어요. 그 후로 미 해군 내부에서 소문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문제 생기면 한국부터 불러야 한다는 이야기였어요. 저는 복잡한 심정이었습니다. 이십오 년간 믿어왔던 것들이 흔들리고 있었거든요. 하지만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었어요. 한국은 단순히 문제를 해결하는 게 아니라 더 나은 해답을 제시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더 이상 우연이라고 말할 수 없었어요. 연속된 사건들에도 불구하고 저는 여전히 의심하고 있었어요. 이 모든 게 정말 한국의 실력일까? 아니면 운이 좋았던 걸까? 그런 제게 밀러 차관보가 제안했습니다. 리베카, 직접 가서 확인해보는 게 어때? 거제도 태성조선 본사를 방문해보자. 눈으로 직접 봐야 확신이 설 거야. 일주일 후 저는 한국 거제도에 서 있었어요. 부산 김해공항에서 거제도까지 가는 길에 보인 풍경이 인상적이었습니다. 바다 위에 거대한 크레인들이 줄지어 서 있고 건조 중인 선박들이 웅장하게 자리 잡고 있었어요. 세계 최대 규모라는 말이 과장이 아니었습니다. 한눈에 봐도 어마어마한 규모였어요. 태성조선 본사에 도착했을 때 윤세리가 직접 마중 나왔습니다. 부국장님, 한국까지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환영해요. 그녀는 저를 먼저 설계센터로 안내했어요. 그곳에서 본 것은 제 상상을 완전히 뛰어넘었습니다. 거대한 홀 가운데 수십 대의 컴퓨터가 배치되어 있었고 에이아이 기반 설계 시스템이 실시간으로 작동하고 있었어요. 화면에는 복잡한 삼 디 모델들이 계속 변화하고 있었습니다. 컴퓨터가 수천 가지 변수를 계산해서 최적의 설계안을 만들어내고 있었어요. 김태호 수석 설계사가 설명했습니다. 에이아이가 설계안을 만들고 인간이 검증합니다. 이게 태성 방식이에요. 속도도 빠르고 정확도도 높죠. 다음은 브이알 훈련 시스템이었습니다. 실제 선박을 타지 않고도 모든 상황을 시뮬레이션할 수 있었어요. 저도 직접 체험해봤는데 마치 진짜 바다 위에 있는 것 같았습니다. 파도의 움직임, 바람의 세기, 심지어 날씨 변화까지 모든 게 실제 같았어요. 이렇게 훈련하면 실수가 현저히 줄어들어요. 실제 상황에서 당황하지 않거든요라고 김태호가 말했어요. 자동화 품질 관리 시스템도 놀라웠습니다. 로봇들이 용접부터 도장까지 정밀하게 작업하고 있었어요. 인간의 손으로는 불가능한 정확도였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건 여기서 일하는 사람들이었어요.
독일, 일본, 노르웨이 출신 엔지니어들이 기술 리더로 일하고 있었거든요. 김태호와 대화를 나누면서 저는 완전히 생각이 바뀌었어요. 엠아이티에서 박사학위를 받고 독일에서 십 년간 일한 그는 말했습니다. 우리는 전 세계 최고의 기술을 모아서 더 나은 것을 만듭니다. 폐쇄적이지 않고 개방적이죠. 한국 기술, 독일 정밀도, 일본 장인정신, 미국 혁신을 모두 융합해요. 그 순간 저는 깨달았어요. 한국은 단순히 기술을 따라하는 게 아니라 혁신을 만들어내고 있었던 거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본 건 수소 연료 시스템 테스트 센터였어요. 실제 크기의 선박 엔진이 설치되어 있었고 수소를 연료로 하는 추진 시스템이 가동되고 있었습니다. 이게 미래입니다 라고 박도현이 말했어요. 친환경이면서도 기존보다 효율이 삼십 퍼센트 높아요. 거제도를 떠나는 길에 저는 혼자 생각했어요. 나는 여기서 미래를 봤다. 이것이 바로 차세대 해군이 나아가야 할 방향이었어요. 이십오 년간 고수해온 편견이 한순간에 무너지는 느낌이었습니다. 한국은 더 이상 추격자가 아니라 선도자였어요. 거제도 방문 일주일 후 드디어 최종 선정을 위한 국방부 고위회의가 열렸습니다. 장관, 차관, 각 군 참모총장들이 모두 참석한 중요한 자리였어요. 펜타곤 최고층 회의실에서 열린 이 회의가 향후 이십 년 미 해군의 운명을 결정할 거였습니다. 저는 이제 확신을 갖고 있었지만 여전히 반대파들이 만만치 않았어요. 회의가 시작되자마자 일본 측 로비가 강하게 들어왔어요. 몇몇 고위 관계자들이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문화적 충돌이 있을 수 있습니다. 언어 소통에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신뢰성에 문제가 있지 않을까요? 같은 주장들이었죠. 몇몇 참석자들이 고개를 끄덕이는 게 보였어요. 전통적인 사고방식을 가진 분들이었죠. 심지어 어떤 분은 이렇게 말했어요. 삼십 년간 쌓아온 파트너십을 하루아침에 바꾸는 게 옳은가? 분위기가 일본 쪽으로 기울어지는 게 느껴졌습니다. 저는 초조해졌어요. 이렇게 되면 또 안전한 선택을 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때 제가 일어났습니다. 잠시만요. 모든 시선이 저에게 집중됐어요. 회의실이 조용해졌습니다. 저는 이십오 년간 해군에서 복무하면서 일본과 협력해왔습니다. 그들의 능력을 누구보다 잘 알아요. 존경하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제는 결과로 말하겠습니다. 저는 지난 몇 달간의 경험을 차근차근 설명했어요. 긴급 부품 공급 사건, 해상 응급수리, 그리고 거제도에서 본 혁신적인 기술들을 구체적으로 말했습니다. 삼십육 시간 만에 불가능을 가능하게 만든 기술력, 이십사 시간 만에 바다 위에서 기적을 일으킨 실행력을 봤습니다.
기술력, 실행력, 성장성을 모두 고려했을 때 태성조선이 우리가 원하는 파트너입니다. 저는 확신에 찬 목소리로 말했어요. 이건 단순한 조선 기술이 아니라 동맹의 진화예요. 과거에 안주하지 않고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진정한 파트너십입니다. 밀러 차관보가 신중하게 물었습니다. 리베카, 정말 확신하나? 이 결정이 잘못되면 책임질 수 있겠나? 저는 주저하지 않고 답했어요. 네, 한국은 선택이 아니라 정답이었습니다. 제가 뭐든 책임지겠습니다. 투표 결과는 압도적이었어요. 찬성 십이 표, 반대 이 표로 태성조선이 최종 선정됐습니다. 회의가 끝난 후 여러 사람들이 저에게 다가왔어요. 용기 있는 결정이었다, 미래를 보는 눈이 있다는 격려를 받았죠. 하지만 일부는 여전히 우려하는 표정이었어요. 그날 밤 저는 혼자 사무실에 남아 생각에 잠겼어요. 이십오 년간 쌓아온 편견을 깨는 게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깨달았습니다. 하지만 그 편견을 깨고 나니 더 넓은 세상이 보였어요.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 그것이 진짜 리더십이라는 걸 배웠습니다. 육 개월 후 태성조선에서 건조한 차세대 디지털 구축함 유에스에스 퓨처의 진수식이 열렸습니다. 한국 거제도 조선소에서 열린 이 역사적인 행사에 저도 참석했어요. 미 해군 제독부터 한국 해군 관계자들, 그리고 양국 정부 고위 인사들까지 수백 명이 모였죠. 이런 규모의 국제 진수식은 처음 봤어요. 진수식 직전 아라카와를 우연히 만났습니다. 그는 일본 정부 대표단의 일원으로 참석했더군요. 씁쓸한 표정으로 말했어요. 리베카, 이 선택을 후회하지 않길 바라네. 새로운 파트너가 과연 위기 상황에서도 믿을 만할지 두고 봐야겠어. 저는 담담하게 답했어요. 아라카와, 우리는 과거가 아니라 미래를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이미 여러 위기에서 그들이 얼마나 믿을 만한지 확인했어요. 드디어 진수식이 시작됐습니다. 거대한 구축함이 바다로 미끄러져 들어가는 순간 저는 가슴이 벅차올랐어요. 이 함선에는 에이아이 기반 항해 시스템, 에너지 효율, 이십오 퍼센트 향상 엔진, 차세대 방어 시스템까지 모든 최신 기술이 집약되어 있었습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원했던 미래의 함선이었어요. 특히 놀라운 건 건조기간이었습니다. 기존보다 육 개월이나 단축됐거든요. 모듈화 건조 방식과 에이아이 품질 관리 덕분이었어요. 게다가 비용도 십오 퍼센트 절약됐습니다. 윤세리가 설명했어요. 효율성과 품질을 동시에 잡는 것, 그게 우리 목표였습니다. 진수식 후 만찬에서 저는 특별 연설을 했습니다. 수백 명의 하객들 앞에서 마이크를 잡고 말했어요. 오늘 우리는 함선을 진수한 게 아닙니다. 새로운 동맹의 시대를 열었어요. 이십일 세기 해양 안보의 새로운 장을 시작했습니다. 박수가 터져나왔어요. 저는 기술이 아니라 사람을 선택했습니다. 혁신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들, 불가능을 가능하게 만드는 사람들을 선택했어요.
이십오 년간 해군에서 일하면서 이렇게 확신에 찬 결정을 내린 적이 없습니다. 제 목소리에는 진심이 담겨 있었어요. 그 후 태성조선은 미 해군의 차세대 전략 함대 파트너로 공식 지정됐어요. 앞으로 이십 년간 함께할 파트너가 된 거였죠. 첫 번째 함선의 성능 테스트 결과가 나왔을 때 모든 우려가 사라졌습니다. 모든 지표에서 기대치를 뛰어넘었거든요. 한 달 후 저는 은퇴를 발표했어요. 이십오 년간의 해군 생활을 마무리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은퇴 기자회견에서 기자가 물었어요. 부국장님이 내린 가장 중요한 결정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잠시 생각하다가 답했습니다. 편견을 버리고 사실을 받아들인 것이요. 과거의 명성은 현재의 기술을 이기지 못합니다. 이십오 년 경력이 저에게 가르쳐준 가장 중요한 교훈이에요. 그리고 덧붙였어요. 내가 바뀐 건 그들이 진짜 실력을 보여줬기 때문입니다. 한국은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증명했어요. 지금 저는 은퇴한 지 일 년이 지났어요. 가끔 뉴스에서 태성조선이 건조한 함선들의 활약상을 봅니다. 태평양, 인도양에서 완벽한 성능을 발휘하고 있다는 소식들이에요. 그때마다 뿌듯함을 느껴요. 올바른 선택을 했다는 확신이 들거든요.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고 미래를 선택한 것, 그것이 진짜 리더십이었습니다.